자, 방금 물리적 변화랑 화학적 변화 우리 중학교 내용 복습했는데요. 마저 중학교 내용 하나 더 복습할게요. 우리 통합과학 이 고등학교 내용 이해하려면요, 정말 중요한 중학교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화학 반응식이죠. 중학교 때 화학 반응식 배웠는데요. 이 화학 반응식 모르면은 고등학교 내용도 마찬가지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수학에서 사칙연산 같은 거야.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우리 고등학교 와서 덧셈, 뺄셈 배우는 건 아니지만 덧셈, 뺄셈 모르면은 수학을 할 수가 없잖아. 그것처럼 화학 반응식을 모르면은 아예 화학을 손댈 수가 없어요. 근데 그렇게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중학교 때 배웠기 때문에 우리 고등학교에서는 화학 반응식이 따로 소개되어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화학 반응식을 제대로 이해하고 넘어가야만 합니다. 즉, 쌤이 복습해 줄게요. 자, 화학 반응식이란 무엇입니까? 방금 우리 얘기했듯이 이 세상에 다양한 변화가 있는데요. 이 변화를 화학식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나타내는 식을 화학 반응식이라고 합니다. 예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광합성이라는 화학 반응이 있습니다. 이 광합성이라는 화학 반응을 화학 반응식을 쓰지 않고 그냥 말로 풀어서 써볼게요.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광합성이 일어난다는 것은요, 여섯 개의 이산화탄소 분자와 여섯 개의 물 분자가 빛 에너지에 의해 포도당 분자로 변하고, 포도당 분자 하나랑 여섯 개의 산소 분자로 변하는 반응. 이게 바로 광합성의 정의라고 할 수 있거든요. 지금 광합성이 변화하는 과정 속에서 뭐가 어떻게 변하는지 지금 글로 나타내 봤는데요. 이렇게 화학 반응식을 안 쓰고 그냥 말로 풀었으면은 글로 쓰는 사람도 굉장히 오래 걸리고요. 또 이걸 보는 사람도 뭐 어려운 말은 아니긴 하지만은 바로바로 핵심 내용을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걸 오늘 배울 화학 반응식으로 한번 나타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학 반응식 쓰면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여섯 개의 이산화탄소랑 여섯 개의 물 분자가 빛 에너지에 의해 포도당 한 분자랑 여섯 개의 산소 분자가 되는 반응이라고 쓸 수 있다는 거죠. 어때요? 지금 이 한 줄로 쓴 거랑 위에 있는 이렇게 말로 풀어 쓴 거 두 개를 비교하면은 사실 이 한 줄에 여기 있는 내용 전부 다 포함되어 있거든요. 근데 쓰기도 훨씬 간단하고 빠르게 쓸 수 있으면서 읽는 사람도 위에 내용보다 아래 내용이 훨씬 더 중요한 내용들을 더 빠르게 캐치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네모 이 부분 있죠? 얘가 바로 오늘의 주인공인 화학 반응식입니다. 화학 반응식이 뭐라고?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화학식을 이용해서 나타낸 식을 화학 반응식이라고 한다. 자, 방금 화학식이라는 말도 했고 화학 반응식이라는 말도 했거든. 근데 여러분들이 화학식이랑 화학 반응식을 많이 혼용해서 이 둘을 헷갈려하곤 해요. 화학식이랑 화학 반응식은 같은 말이 아닙니다. 어, 몇몇 친구들은 이 화학식이 화학 반응식을 줄여 말한 건가? 라고 생각하곤 하거든요. 네, 같은 뜻이 아니에요. 자, 화학식과 화학 반응식이 뭐가 다른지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긴 네모 여기 이 전체가 바로 화학 반응식이에요. 즉 화학 반응식은 변화를 나타내는 식인 겁니다. 얘가 이걸로 변했어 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화학식은 뭘까? 화학식은 이거가 화학식이야. 씨오투가 화학식이야. 에이치 투오가 화학식이야. 씨 식스 에이치 십이 오 식스가 화학식이야. 오투가 화학식이야. 즉 화학식이라는 것은요, 어떤 물질을 그 물질을 구성하고 있는 원소들의 원소 기호로 나타내는 것을 화학식이라고 하는 거죠. 즉 화학식은 변화가 아닙니다. 화학식은 물질을 나타내는 식이야. 예를 들어서 엔에이씨엘. 엔에이씨엘은 화학식입니다. 엔에이씨엘은 소금을 의미하는 화학식인 거죠. 에이치 투오 화학식입니다. 물을 의미하는 화학식인 거죠. 철의 화학식 에프이야. 이처럼 물질을, 물질을 구성하고 있는 원소들의 원소기호로 나타내는 것을 화학식이라 하고요. 반면 화학 반응식은 뭐야? 이 화학식들을 이용해서 어떻게 변하는지를, 그 변하는 과정을 나타내는 것을 우리는 화학 반응식이라고 한다. 아, 참고로 여기 있는 거 이거 뭔지 모르잖아? 얘는 빛 에너지를 의미하는 거야. 나중에 배울 건데. 자, 이렇게 지금 화학 반응식을 보시면요, 화학식만 써 있는 게 아니고 이 화학식마다 앞에 큰 숫자가 하나씩 써 있어. 아, 여기는 안 써 있네. 안 써 있다는 것은 영이라는 뜻이 아니고 일이 생략되어 있는 거죠. 우리 화학에서는 숫자 일은 생략해서 나타내니까요. 그리고 오투에도 앞에도 마찬가지로 큰 숫자 육이 써 있네. 자, 이 화학식 앞에 있는 큰 숫자가 의미하는 바가 뭘까? 바로 이 육은 이 오른쪽에 있는 이 화학식, 이 물질의 개수를 의미합니다. 즉 씨오투 분자 여섯 개랑 물 분자 여섯 개가 빛 에너지에 의해서 포도당 분자 한 개랑 오투 분자 여섯 개가 된다 라는 의미로 나타낸 숫자인 거죠. 이처럼 이 화학식 앞에 있는 왼쪽에 있는 큰 숫자는 이 물질의 개수를 의미하는 겁니다. 자, 이때 이 큰 숫자의 이름을 우리는 계수라고 합니다. 계수. 계수는 여이야. 즉 이산화탄소의 계수는 육, 물의 계수는 육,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있는 거죠. 이 계수라는 말 들어봤죠? 수학 시간에 배웠습니다. 이엑스 플러스 삼와이에서 y의 계수는 삼이라고 할 수 있는 거잖아. 이때 삼이 의미하는 바는 뭐야? y가 세 개 있다는 뜻이야. y 더하기 y 더하기 y에서 삼와이인 거잖아. 그것처럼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육 씨오투라는 건 무슨 뜻이야? 씨오투 더하기 씨오투 더하기 씨오투 더하기 씨오투 더하기 씨오투 더하기 씨오투. 그래서 씨오투가 여섯 개 있기 때문에 계수수 육을 써서 육 씨오투라고 쓰는 거죠. 자, 이 계수가 의미하는 바는 방금 말했듯이 이 물질들의 개수를 의미하는데요. 이때만의 이 개수는 절대적인 개수를 의미하는 건 아니야. 얘네들의 상대적인 비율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즉, 진짜 여섯 개 있다는 뜻은 아니고요. 만약 얘가 여섯 개 있고 얘가 여섯 개 있으면 얘는 한 개, 얘는 여섯 개 만들어질 것이다. 즉, 육 대 육 대 일 대 육으로 만들어진다는 뜻인 거지 진짜 여섯 개 있다는 뜻인 건 아니야. 그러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지. 얘 열두 개 있고 얘 열두 개 있으면은 얘는 몇 개 만들어진다? 두 개 만들어진다. 얘 열여덟 개, 얘 열여덟 개 만나면 얘는 몇 개 만들어진다? 세 개 만들어진다고 말할 수 있는 거지. 즉, 화학 반응식에서 계수가 의미하는 바는 이 화학 반응하는 과정 속에서 반응하고 만들어지는 물질들의 개수 비율을 의미한다. 육 대 육 대 일 대 육으로 만들어진다 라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자, 화학 반응식을 자세히 보면요, 이 화학 반응식에서 화살표를 기준으로 화살표 시작 지점에 있는 물질이 있고요, 끝 지점에 있는 물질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화살표가 기준이 되는 거잖아. 이때 화살표 시작 지점에 있는 물질들이 뭐야? 이 화학 반응이 일어나기 위해서 필요한 재료들이야. 포도당이랑 산소는 이 반응하는 데에서 필요한 재료가 아닙니다. 포도당 없어도 이 반응이 일어날 수 있어요. 산소 없어도 이 반응이 일어날 수 있어요. 이 반응이 일어나려면 뭐가 필요해? 이산화탄소와 물이 필요한 거죠. 이처럼 화살표의 시작 지점에 있는 물질들을 우리는 반응하기 위해서 필요한 재료들로서 반응물이라고 해요. 반응물. 반응물이 뭐다? 화학 반응이 일어나기 위해서 필요한 재료들을 의미한다. 반면 화살표 끝 지점에 있는 물질들은 뭐야? 얘네들은 완성된 물질들이잖아. Before after죠. 이게 완성된, 만들어진 물질들 우리는 생성물이라고 한다. 생성물. 즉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 광합성 반응에서 반응물은 이산화탄소와 물이다. 한편 생성물은 포도당과 산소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한편 화학 반응에 따라서는 반응물이 한 가지만 있을 수도 있고 두 가지 있을 수도 있고 세 가지 있을 수도 있고 화학 반응마다 반응물의 가짓수가 다르죠. 생성물도 마찬가지입니다. 반응물이 하나면요, 반응물 하나 쓰고 얘가 생성물 하나 됐다? 이렇게 써주면 돼. 근데 반응물이 두 가지 이상일 수도 있거든? 실제 광합성 같은 경우는 지금 반응물이 두 가지네. 이처럼 반응물이 두 가지 이상 있을 때는 반응물들을 플러스 기호를 이용해서 이렇게 나열해주면 되는 거야. 반응물이 세, 가, 세 가지다? 뭐 이런 식으로. 얘랑 얘랑 얘가 반응해서 얘랑 생성물도 마찬가지 두 가지 이상 있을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세모 더하기 뭐 네모 더하기 어 뭐 하트 뭐 이런 식으로 생성물이 두 가지 이상 있으면은 플러스 기호를 이용해서 나열해주면 된다. 자, 여기서 너무 당연하면서도 또 여러분들이 종종 틀리는 거 하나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화학 반응 했을 때에는 반드시 화살표로 변화를 나타내줘야 해. 즉 얘가 얘로 대요를 화살표로 써야 한다는 거야. 이 얘기를 왜 하냐면요, 꼭 이 화살표를 등호로 쓰는 애들이 있거든. 이런 식으로 얘랑 얘가 반응해서 얘랑 얘가 됐어요. 이런 식으로 등호를 쓰는데요, 등호는 절대 쓰시면 안 됩니다. 왜? 쓰는 게 말이 돼? 아니 지금 화학 반응이 일어나는데, 화학적인 변화가 일어나는데 어떻게 둘이 같을 수가 있어? 철이 녹슬었습니다. 녹슬어서 녹슨 철이 됐어. 철이랑 녹슨 철이 같아? 바뀌는 완전 다르죠. 철은 회백색 광택을 띠고 있고 전기가 통하고 열이 잘 통하고 잘 깨지지 않고 자석에도 붙고, 반면 녹슨 철은 광택도 없어졌지, 붉으죽죽하지, 전기도 안 통하지, 열도 안 통하지, 잘 깨지지, 자석도 안 붙지, 완전 다른 물질이란 말이야. 근데 철이 녹슨 철로 변할 수는 있잖아요. 철이 녹슨 철로 변한다. 이렇게 화살표로서 얘가 얘로 바뀌었다는 걸 표현해줘야 되는 거지, 등호로 쓰면 철과 녹슨 철이 같다는 뜻인 거잖아. 이 둘은 같지가 않아요. 즉 절대로 여러분들 등호로 쓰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화살표로 나타낸다. 화살표도 너희들 마음대로 막 꾸미지 마. 이런 식으로 막 꾸미지 마. 이런 화살표 쓰지 마.
이런 거 쓰시면 안 돼요. 이건 기호야. 기호라는 게 무슨 뜻이야? 약속이거든? 이 전 세계적으로 이 화학 반응식이 이렇게 화살표로 쓰자라고 약속했는데 너희들 맘대로 막 화살표 꾸미면 안, 꾸미면 안 된다는 거야. 이런 화살표들은 나름대로 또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어. 우리 화학 반응식 쓸 때에는 항상 요 화살표만 씁시다. 이렇게만. 또는 뭐 여기까지 내가 허용해줄게. 이렇게 세모 여기 쳐주는 거, 또는 색칠하는 거, 그 정도까지 허용해줄 수 있는데 막 이런 식으로 너희들 맘대로 화살표 꾸미시면은 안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뭐 너무 당연한 기초적인 상식이었고요. 자, 이 화학 반응식에서 시험에 가장 잘 나오고 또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내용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학 반응식 쓸 때 한번 예시 들어볼게요. 아까 전 강의에서 했던 얘기인데요. 수소와 산소가 반응해서 물이 되는 화학적인 변화가 있습니다. 이거 화학 변화잖아. 지금 화학 반응식을 나타냈는데요. 이 화학 반응식 사실 올바른 화학 반응식이 아니에요. 지금 등호가 아니라 화살표 잘 썼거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쓰면 틀린단 말이야. 왜 틀려? 지금 분자가 바뀌었거든요. 에이치 투 오투가 에이치 투 바뀌었다. 어, 분자가 바뀌어서 안 되는 건가? 아니, 분자는 바뀌어야 돼. 오히려 바뀌어야만 해. 그래야지 화학적 변화라고 할 수 있는 거니까. 화학적 변화는 뭔데? 물질의 고유한 성질이 변하는 거고, 물질의 고유한 성질이 변한다는 것은 분자가 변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니까요. 즉 분자가 변하는 건 이상이 없고요. 이 분자가 변하는 과정 속에서 원자까지 변하면 안 돼. 원자가 뭔데? 원자는 물질을 구성하는 가장 기본적인 입자로서 쌤이 동글뱅이 한 개 한 개로 나타내는 그 모형 있죠? 동글뱅이 모형. 이게 바로 원자입니다. 즉 가장 기본적인 재료인데요. 얘들을 구성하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입자 자체가 바뀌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라면을 끓이는 상황 한번 생각해 볼게요. 냄비에다가 라면 사리 넣고 물 넣고 스프 넣고 거기다 추가로 계란을 더 넣어볼게. 계란 두 개 넣겠습니다. 또 또 두 개 넣었어. 자, 냄비 뚜껑 닫고 부글부글 끓여요. 냄비 뚜껑 열면요, 이 계란이 변하긴 변합니다. 왜? 익는 과정 속에서 계란의 색깔도 변할 테고 또 뭐 부셔져가지고 막 흩날릴 수는 있긴 하겠죠. 근데 그렇다고 한들 내가 두 개를 넣고 끓였으면은 마지막에 요리된 계란의 양도 두 개치만큼 있어야 돼. 내가 두 개 넣고 끓이고 냄비 뚜껑 열었더니 세 개치가 돼 있다? 네 개치가 돼 있다? 또는 두 개 넣었는데 한 개치가 돼 있다? 내가 계란 두 개 넣었으면요, 항상 마지막에 계란 두 개로 끝난다는 겁니다. 계란 두 개가 계란 세 개로 될 수가 없다. 또 마찬가지로 계란 두 개를 넣고 라면을 끓였는데 뚜껑을 여니까 계란 두 개 중에 하나가 만두로 바뀌어 있다? 오히려 좋아? 아, 그런 경우는 있을 수가 없죠. 계란 두 개 넣으면은 항상 계란 두 개치로 요리가 돼야 한다는 거야. 이 계란이 만두로 바뀌어서도 안 되고 계란의 개수가 더 늘거나 줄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분자 자체는 바뀌어요. 성질 자체는 바뀌지만 이 분자를 구성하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입자인 원자까지 바뀌어서는 안 돼. 자, 보세요. 어, 이걸 모형으로 그려보자면요. 에이치 투 수소 분자는 수소 원자 두 개로 이루어져 있죠. 이런 식으로 수소 원자가 단일 결합해서 이런 모습이 돼 있을 겁니다. 산소 분자인 오투는 이런 모습일 거야. 이렇게 이중 결합해서 산소 분자가 되어 있겠죠. 한편 물 분자는 에이치 투니까 H 원자 두 개랑 산소 원자 하나가 이런 식으로 단일 결합한 이런 모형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
자, 이때 반응하기 전, 즉 화살표 전에 수소 원자는 지금 몇 개 있습니까? 반응하기 전에 수소 원자는 지금 총 두 개 있어. 반면 산소 원자는 몇 개 있어? 마찬가지로 두 개죠. 즉 수소 두 개랑 산소 두 개 넣고 부글부글 요리를 만든 거야. 그리고 나서 보니까 수소 원자는 몇 개? 수소 원자는 두 개 맞네. 하지만 산소 원자는 몇 개야? 한 개밖에 없어. 지금 계란 두 개 넣고 끓이니까 계란 한 개로 바뀌는 상황인 거잖아. 이러면 안 된다고. 자, 이처럼 화학 반응이라는 과정 속에서 분자는 변할 수 있지만 이 분자를 구성하고 있는 원자, 이 원자들의 종류랑 개수는 절대로 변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얘는 변했기 때문에 이 식은 지금 잘못된 식이라는 거죠. 이 둘을 같게끔 조절해줘야 됩니다. 얘들 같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개수를 조절해주면 돼. 개수가 바뀌면은 분자의 개수가 바뀌고 분자의 개수가 바뀌면 원자의 개수가 바뀌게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이 둘의 개수가 같아지게끔 개수를 조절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 개수를 조절할 수 있을까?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쌤이 좀 간단한 방법으로 소개해 줄게요. 자, 지금 쌤이 했던 것처럼 반응 전과 반응 후에 원자의 종류와 개수 이렇게 써주세요. 여기까지 할 수 있잖아. 반응하기 전에 수소 두 개, 산소 두 개. 반응 후에는 수소 두 개, 산소 한 개다. 지금 비교해보면요, 수소는 두 개인데 나중에도 수소 두 개야. 지금 여기는 이상이 없어. 근데 반응하기 전에 산소는 두 개인데 반응 후에 산소가 한 개잖아. 산소 원자는 한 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부분이 잘못됐다는 겁니다. 즉 얘를 일로 만들어주거나 얘를 이로 만들어줘야만 해. 근데 이를 일로 만드는 것보다 일을 이로 만드는 게 더 쉽거든요. 왜? 일을 이로 만들려면은 곱하기 이 해주면 돼. 근데 이를 일로 만들어주려면은 곱하기 이분의 일 해야 되잖아요. 곱하기 이가 곱하기 이분의 일보다 좀 더 더 쉬울 거 아니야. 그래서 항상 작은 숫자에 주목하세요. 일에 주목합니다. 일을 어떻게 한다고? 이로 만들어줘야 된다. 그래서 곱하기 이를 해준다는 거죠. 얘가 곱하기 이 되려면은 어디다가 이를 써줘야 되겠어? 이 개수에다 이를 써주면은 산소가 두 배 될 거 아니야. 모형 그려보자면은 에이치 투오가 두 개 있는 거니까 지금 이 모습이 되는 거죠. 물 분자가 두 개 있는 상황. 즉 산소가 한 개, 두 개. 자, 근데 문제는 여기 이 개수에다 이를 쓰는 순간 산소만 두 배가 되는 게 아니라 수소도 두 배가 되죠. 여기도 곱하기 이가 됩니다. 왜냐? 하나, 둘, 셋, 넷. 자, 그럼 다시 검산해볼게. 산소는 두 개에서 나중에도 두 개 됐기 때문에 여기는 이상이 없어. 근데 문제는 오히려 이제 수소가 이상해졌잖아. 두 개에서 네 개로. 즉 여기도 똑같이 작은 숫자에 주목합니다. 이랑 사 중에서 이가 더 작으니까 이를 사로 만들어주면 되겠네. 이를 사로 만들려면 몇을 곱해야 된다? 이를 곱하면 된다. 수소의 두 배가 되려면 어디다가 이를 써주겠어? 이 수소 분자 옆에다 개수로 이를 써주면은 딱 수소만 두 배가 되겠네. 최종 마지막 검산, 수소가 네 개는데 나중에도 네 개다. 산소가 두 개인데 나중에도 산소가 두 개다. 그러니까 지금 이 에이치 투가 모형 그려보자면은 에이치 투 분자가 두 개 있다는 뜻이니까 이런 모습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하면은 수소 원자와 산소 원자의 종류랑 개수가 전혀 변하지 않게 되는 거잖아요. 바로 얘가 올바른 화학 반응식인 겁니다. 이 에이치 투 더하기 오투가 이 에이치 투 오 된다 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예제 문제 하나 풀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질소 분자랑 수소 분자가 만나서 암모니아 분자가 되었다. 지금 이 반응 실제 일어날 수 있는 반응인 건 맞지만 계수가 잘못됐습니다. 왜? 반응하기 전에 질소 원자는 두 개 있고요. 수소 원자는 두 개였는데 반응하고 나니까 질소 원자가 지금 한 개고 수소 원자는 세 개가 됐잖아요. 지금 반응하기 전과 후에 원자의 개수가 달라졌습니다. 질소는 오히려 감소했고 수소는 늘어난 상황인 거야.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아까 말했듯이 비교를 합니다. 이랑 일이니까 작은 숫자에 주목해서 얘를 어떻게 하면 돼? 곱하기 이 해주면 되겠지. 질소가 두 배 되려면은 여기다가 이 써주면 된다. 근데 여기다 있으면 질소만 두 배 되는 게 아니라 수소도 두 배 되겠지. 자, 이제 검산. 첫 번째는 이상이 없어. 이랑 이니까. 하지만 두 번째는 이랑 육이니까 달라졌네. 즉, 작은 숫자에 주목해서 이를 육으로 만들어줘야 돼. 몇 곱한다? 삼 곱한다. 수소가 세 배 곱해지려면 수소 앞에다 계수 삼 써주면 되겠죠? 그러면 더 이상 변하는 게 없네. 최종 검산. 질소 두 개에서 나중에도 두 개, 수소 여섯 개에서 나중에도 여섯 개이기 때문에 원자의 종류와 개수가 변하지 않았다. 즉, 암모니아 합성 반응에 대한 화학 반응식은 엔 투 더하기 삼 에이치 투가 이 엔에이치 쓰리 된다. 요게 바로 정답이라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유인물 삼 번 내용이었고요. 삼 번 한번 읽으면서 내용 정리 들어간다. 첫 번째 줄, 화학 반응을 화학식을 이용해서 나타낸 것을 화학 반응식이라고 한다. 예시. 수소의 연소 반응, 방금 했던 그 예시죠. 화학 반응이 일어나기 위해서 필요한 물질들을 반응물이라고 하고요. 화학 반응이 일어나기, 일어나서 생성되는 물질들을 생성물이라고 한다. 화학 반응식 작성 방법 너무 당연한 얘기인데 화살표 기준으로 시작 지점에는 반응물을 나열해주고요. 끝방향에는 생성물을 나열해주면 되는 겁니다. 이때 반응 전과 후를 반드시 화살표로 나타내야 되고 등호는 절대 사용해서 안 된다. 반응물 또는 생성물이 두 가지 이상이면 플러스 기호를 이용해서 쭉 나열해주면 됩니다. 이때 제일 중요한 거 여기네. 화학 반응은 분자가 변하는 거지 원자가 변하는 것은 아니다. 즉 반응 전과 후에 원자의 종류와 개수는 절대 변해서는 안 된다. 따라서 원자의 종류와 개수가 같아지게끔 어떻게 해야 된다? 개수를 조절해서 이 둘을 같게끔 조정해야 한다. 까지가 유인물 삼 번 내용이었습니다.